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국제화 시대입니다. 여러분들 모두 국제화 시대에 발 맞춰 나가셔야 합니다.
다 찍어.
잠깐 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1979년 2월 16일 병원에서 태어났습니다. 제 태몽은 공작새입니다. 공작새 하면 팔색조, 여러 가지 매력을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.
오.
뭐 그렇습니다.
<laughs>
네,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.
중요하지 않은 거 왜 얘기해? 중요하지 않은데 왜 얘기해?
그건 중요하지 않고, 앤디도 중요하지 않고, 동환이도 중요하지 않고, 혜성이, 민우, 전진 아무도 중요하지 않습니다. 제가 중요합니다. 저는 VIP, very important person 다 아시죠? 예. 제가 왜 국제화에 걸맞는 팔색조 같은 다양한 매력을 가진 사람인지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왜 이쪽만 봐? 이쪽을 안 봐.
첫 번째, 저는 아프리카 사람입니다. 의아해 하실 텐데요.
의아해. 아프리카 사람입니다.
제가 이제 그 신화방송에서 키즈 채널에서 가브리엘이라는 어린아이에게 아프리카 목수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아프리카 하면 힘, 열정, 야생 그런 것들이 떠오르시나요? <laughs> 그리고 게다가 목수입니다. 여러분 인생에서 중요한 의식주에서 주를 책임지고 있는 여러분의 집을 지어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, 저는 아랍 사람입니다. 예. 의아하시겠죠? 의아합니다. 저도 의아합니다. 제가 친구 채널에서 문수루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. 근데 문수루, 아랍에미리트의 왕가의 왕자입니다. 28조의 자산을 갖고 있고 엄청난 석유 재벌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구단주이기도 합니다.
맨시티야 바보야.
여러분께 석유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드리겠습니다.
아니 맨시티라니까.
네, 전 문수루니까 드릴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저는 이집트 사람입니다.
재밌는데?
여러분 세계 4대 미녀가 있습니다. 양귀비, 클레오파트라, 에낙수나문, 에틸다가 있습니다. 그 중에 저는 에낙수나문입니다. 여러분들께 미모와 제 섹시함을 드리겠습니다. 네, 네 번째, 저는 프랑스입니다. 예, 여러분 레옹이라는 영화 아시죠? 거기에 나왔던 에틸다가 바로 접니다. <laughs> 예, 그게 화면이랑 실물이랑 좀 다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제가 바로 그 에틸다입니다. 에틸다의 귀여움, cute함 그런 것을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. 이제 멤버들이 지금 미리 앤디가 먼저 와서 스피치를 했고 앞으로 또 나머지 멤버들이 있겠지만 그 멤버들은 한 인간의 개인의 매력밖에 보여줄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저는 국제화 시대에 걸맞게 팔색조
<laughs> 팔잭스 소쩍공.
그리고 <laughs> 제 태몽에 걸맞는 공작새 같은 여러 가지 매력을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습니다. 뷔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골라 먹는 재미가 있죠. 뭐 목수든 엔학수나문, 만수루, 뭐 여러분 원하는 것 다 입맛대로 골라서 드실 수 있습니다. 뷔페 같은 제 국제 <laughs> 팔색조 같은 매력을 여러분들 골라 골라 드시고 새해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